나 이제 언수 상처받는 말 안 할란다.
어디서 상처받아본 적 있음 살면서?
많이 봤지?
살면서 많이 봤지. 아닌, 아닌 척 하지.
안녕하세요, 서성구예요. 왜 또 칭얼거려 자기야? 다들 반갑습니다. 방송하니까 좋다. 근데 원래 아침부터 키려고 했는데 또 애들 몽정도 하고 해야 되니까 마동석 씨랑 이혁재 씨 모셨습니다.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거기가 리액션 해줘요.
뭐야 이거? 뭐야? 와, 뭐야 저게?
진강한 리액션이었습니다.
오.
틀렸다 나는.
예?
나는 명숙 명숙.
또 우리 어머니.
<laughs> 네, 근데 오늘 좀 괜찮아.
아.
햄버거 내 작냐고 하시는데 형님 내 작죠?
뇌를 많이 다쳤어요. 자는 게 아니라. 처음에는 떨빵한 척을 했는데 이 컨셉이 실체화가 됐어요.
이쁘다고 해주세요 여러분들. 아니면 진짜 몇 번 계속합니다 오늘.
이거 이쁘다 하기 전까지 계속 자랑합니다, 여러분들. 저 잘, 잘 썼다 저거.
보라색도 있어요.
음. 싸, 싸게 잘 썼.
저희 그 중고 중고 나라 갔고 중고샵 갔다 왔거든요. 빈티지 샵. 성미 꼭 가봐야 돼. 빈티지 샵에 엄마 팔더라.
예? 어?
성미 또 엄마 없잖아. 팔더라. 꼭 가서 사야 돼.
고마워.
별풍선 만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와.
포커시.
너무 좋아요.
에이, 에이.
기회가 되면 꼭 갈 거예요.
같이 해요.
내 여자로 만들 거예요.
같이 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장난 장난친 거예요.
장난친 거예요,
아니,
유튜브 소리라서.
장난. 예.
어, 어.
어릴 때부터 연습하면은 남들이 못하는 특기 같은 거 있나? 어렸을 때부터 연습한 거.
언수 있잖아.
네.
난 있다.
나는 언수를 지켜봤어.
와, 니 연습 진짜 많이 했다.
아. 레전드 하나 보여드릴까요?
네.
이거 진짜 충격 먹을걸요?
네. 네. 뭔데?
이거 안 될걸요?
아까 본 달팽이잖아 그거.
어, 되는데. 되는데?
빡빡하게 안 되잖아.
더 빡빡한 것 같은데? 저희가 그 맛집이라 해가지고 왔습니다, 사장님.
네.
예, 옛날 이영진이하고 이진호
예.
어? 네.
어,
개그맨.
한 서너 번 왔다 갔다.
어, 예.
어.
개그맨 그 진호 형님하고 영진 형님 많이 오신대요.
이제는 못 오실 거야.
네? 호박에 물어.
나 호박 싫어한다. 무는 먹는다.
오이도 안 먹고 호박도 안 먹고 먹는
아이스크림, 초콜릿, 과자 이런 거 먹지.
나는 오이, 호박, 가지 못 먹는다.
스무디 이런 거 김치 먹는 거예요?
근데 언수가 차은우처럼 생겼으면 그거 못 먹는다 하면 귀엽거든? 아니다. 나 이제 언수 상처받는 말 안 할란다.
언수 상처받아본 적 있음 살면서?
많이 봤지.
살면서 많이 봤지. 아닌, 아닌 척 하지.
안녕하세요, 서성구예요. 형님들 근데 저기 뭐야, 저거 언제 와요? 태풍?
한 달 동안 한 달
와, 여자친구 있으면 좋겠다. 한 달 동안 집에서 같이 있고 계속.
와, 우리 아버지 가면 한숨 못 쉬겠네.
고생하시는데. 콩 온다고 쉬시는 거는 우리 상국형님 다시 뭐한데?
다리가 안 좋으시가 균형 잡기가 힘드시다.
그래?
이제는
병원 안 가시나?
어, 고맙습니다.
아니, 약도 먹고 수술 권유하는데 계속 미룬다고.
수술 안 하시나?
수술하셔야지.
빨리 시켜드려야지.
계속 푸시하지.
아니 마취총이라도 쏘고 데려가면 되잖아.
우리 아버지 피부 안 뚫릴 낀데.
아니 이렇게 어
야, 이 경상도 고집 있잖아, 옛날 사람들. 그 안 간다.
고집을 꺾어 꺾어보라.
주짓수로.
솔직히 말해서 니 지금은 이길 수 있잖아.
아버지.
그래.
아니 언수는 아버지 그 연금 받으시나?
못 받지.
정년퇴직이 아니고 진급 안 돼서.
진급 안 돼서가 아니고.
하면 네 말은 아버지가 국내에서 부대 구더기 계속 하시다가
아
알아.
퇴출 당했다는 말이잖아.
그럼 뭐야?
구더기는 아니고.
아 근데 많이 먹는 거 아니에요, 형님들?
진급이 안 된 거잖아. 생선이라서.
많이 먹는 거 아니야.
그게 존나 맛있어.
많이 먹는 걸 모르더라고.
아니야, 우리 많이 먹는 거 아니야.
문찬이 어, 나중에 미래 장인어른 장모님이랑 밥자리 할 때 입 짧아갖고 니 혼난다.
그래. 근데 문찬 또 그런 거 안 참거든.
그, 그 사람들이 나를 못 낼 수 있을 것 같나?
나가면 문찬 이길 듯.
모르지.
응.
장인어른과 맞자.
나는 바로 박아본다.
그래.
옛날에 문찬이 우리 아버지 상상 리빙 트레이닝으로 섀도우 많이 했었는데 키가 작으시니까 들어오시면 턱 한 대 주시 주면서 이지랄하더라.
아직도 한다. 어퍼컷. 응, 응. 고맙습니다, 사장님.
제가 제주도 많이 오잖아요. 뒤질래.
야, 우리 틱톡이 운전한다, 얘들아. 이 새끼 오늘 모자 팍 눌러 쓰고 딱 매니저 느낌 나네. 어. 틱톡이 운전 중에 명상하면 사고 난다고? <laughs> 운전 중에는 명상 안 하지. 마스터기도 알고 임마. 어?
아 진짜 내보다 많이 먹네 확실히.
니는 너무 못 먹는다, 문찬.
먹을 게 없다.
많이 못 먹.
아 먹을 게 없다.
와플 한 개 드시기라.
내가 살 테니까 사올래?
어, 틱톡이가 한번 샀나?
근데 틱톡이 틱톡이랑 사야 된다 솔직히.
해라. 틱톡이 근데 너무 꿀빤다.
음, 맞아 맞아.
네, 많이 됐다고.
얼마나인데? 에이.
밥 한 끼 이십 나오는데
비행기 값에 차 값에 삼십사만 원 썼다 임마.
두 시간 간격으로 삼십육을 썼어.
조경 누가 하자 했노?
나다 이 존마 이 새끼야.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빨고 있었네.
그쵸? 뭐야 이거?
음, 음. 아.
진짜 빠르다. 출발했어, 출발했어.
갈 거면 빨리 가지. 와리 뜸들이노.
가고도 욕 먹는다니까.
늦게 가면 저렇게 욕먹는 기라.
그래.
어.
이 하고도 욕먹는 게 이런 겁니다, 여러분들.
다음부터 빨리 다니라.
음. 뒷자리였는데 잘생겼어요, 오빠들.
인사하지. 아 커플 오늘 좋겠다.
커플이.
재밌겠다.
커플 아닐 수도 있지.
아 친구 사이.
아, 남사친.
음.
여사친. 그래.
아 이.
요새 엠지들은 여사친 남사친 많이 해.
초등학교 동창끼리 만나갖고 호텔 가더라니까.
아니 아니 그 많이 한다는 게 아니라 여사친 남사친끼리 많이 놀러 다닌다고.
아, 내 집?
호텔을 와가노 이 씹다가.
아니 내 내. 정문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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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찬 문찬 정문찬 정문찬.